순수 외국인 전형을 통한 한국대학 입학하기 편. 자, 오늘은 서울대학교 편이 되겠습니다. 자, 서울대학교의 어, 순수 외국인 전형의 어, 공식 명칭은 글로벌 인재 전형 일 전형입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 글로벌 인재 전형, 이게 이제 어, 부모와 학생 모두가 외국 국적을 가지고 있고 복수 국적자가 셋 중에 아무도 없고 고등학교 입학 전에 혹시 한국계 외국인이라면 국적 상실을 다 마친 아, 그런 학생과 부모를 둔 아, 그런 그 자격을 가진 학생이 지원을 할 수 있는 전형이 서울대학교 순수 외국인 전형입니다. 서울대학교는 뭐 외국인들이 워낙 많이 지원을 하는 학교라 어, 이 외국인 전형도 합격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잘하는 학생만 선발을 하는 그러한 전형이 되겠습니다. 예, 서울대 의대 외국인 전형 합격자가 나온 바가 있고요. 저희가 서울대 수의예과도 역시 외국인 전형으로 합격생을 낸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예과, 수의예과는 선발을 하고 약학과 치의예과는 선발을 하지 않습니다. 이 외국인 전형으로는. 어쨌든 서울대학교 글로벌 인재 전형, 어떠한 식으로 학생을 선발하고 어떻게 준비해서 합격을 할 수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은요, 서울대학교 글로벌 인재 전형 모집 요강이 나옵니다. 자, 서울대학교 글로벌 인재 전형, 어, 사실 일 년에 두 번씩 선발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삼월에 한번 선발을 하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칠월 달에 선발을 하는데, 삼월 전형은 어, 우리가 구월 입학 전형이고, 그 다음에 칠월에 하는 전형은 정상적인 한국 학제에 맞춘 삼월 입학 전형입니다. 그래서 삼월 입학 전형을 기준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서울대학교 삼월 신입학 전형의 원서 접수 기간은 재외국민 십, 어, 삼 년 특례, 십이 년 특례 기간과 거의 일치합니다. 그래서 온라인 원서 접수 기간 칠월 칠일부터 칠월 십일, 이 서울대학교 십이 년 특례 전형과 같은 시기에 원서 접수를 하고요. 그 다음에 추천서를 제출합니다. 그 추천서를 제출한 학교가 사실은 서울대학교밖에 없습니다. 물론 외국인 전형에서는 이제 카이스트에서 추천서 제출이 있지만 어, 그 밖에 대학들은 이제 추천서 제출은 없는데, 이 서울대학교는 추천서가 필수 서류가 됩니다. 그래서 이 추천서는 원서 접수를 해서 결제를 하면, 아, 이, 아, 결제할 때 내가 추천인을 누구로 하겠다 해서 그분의 이메일을 적으면 대학에서 그 이메일로 직접, 아, 추천서 작성 사이트를 발송을 하고, 그 선생님께서 그 거기에다 직접 작성을 해서, 어, 보내주셔야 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돼 있고요. 우편이나 이메일, 팩스 이런 걸로 추천서 낼 수는 없습니다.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어, 서울대학교는 지금, 어, 예술 체육 계열에, 어, 지원하는 학생은 어, 성과물, 그러니까 예술계열 지원자들, 어, 서울대, 어, 미대, 음대 지원자들은 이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체육계열 지원자, 체육계열 지원자들은 실기고사가 별도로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미술대학은 실기고사 및 면접 대상자 별도로, 아, 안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사범대학 체육교육과는 전체 지원자 중 실기고사 및 면접 대상자를 선발을 해서 그 학생들에게 안내를 하면, 아, 그거, 아, 면접, 그 실기 시험을 쳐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음악대학은, 어, 성과물, 포트폴리오 등으로, 어, 대신해서 제출을 하고 실기고사는 실시하지 않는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미대, 체대는, 어, 실기 대상자를 선발해서 그 학생들이 실기시험을 치게 하고, 그 다음에 음악대학은 이제, 아, 학생들 중에 포트폴리오를 내게 해서 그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받아서 선발을 한다. 그 외 나머지 학과들은 전부 면접이나 실기고사가 없이 서류 백 퍼센트로 선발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울대는 시스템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렇게 칠월에 전형을 하고요. 예비 합격자를 먼저 발표합니다. 시월 십육일 올해는 이렇게 이제 발표를 했고요. 이 예비 합격자는 거의 합격을 한 학생입니다. 그래서 예비 합격자가 해야 될 일은 이제 합격을 시켜줄 테니까 아, 원서 접수 때는 사본을 전부 사이트에 올립니다. 스캔본을. 근데 그 스캔본에 원본을 내라는 거죠. 그래서 그 원본을, 어, 시월 십육일부터 시월 삼십일일 사이에 제출해서 요거에 문제가 없으면, 아, 최종 합격자로 십일월 이십일일 날 발표가 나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예비 합격자는 합격이 된 것이다. 그래서, 어, 이 스캔본을 원본으로 정확하게 제출할 수 있으면 똑같은 서류를, 그러면 최종 합격을 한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요게 이제 서울대학교의 입시 일정이 되겠습니다. 서울대학교의 글로벌 인재전형, 부모가 모두 외국인인 외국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 고등학교 졸업자가, 정규 고등학교 졸업자만 이 지원 자격이 되고요. 검정고시나 홈스쿨링, 사이버 학습을 통한 졸업자는, 아, 이 지원 자격이 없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단 코로나로 인해서, 코비드로 인해서 온라인 수업을 한 경우 뭐 많이 있죠. 이 경우는 사유서 및 증빙 자료를 제출할 수가 있습니다. 자, 국적은요. 지원자하고 부모 모두가, 어, 외국 국적 소지자여야 합니다. 그래서 그 외국 국적은 언제 취득해야 되냐면 학생이 고등학교 교과 과정을 시작하기 전, 그래서, 어, 십 학년, 고등학교 삼 학년 이전에 그, 아, 고등학교 일 학년 이전에 그 외국 국적을 취득을 하고, 그 다음에, 아, 부모와 그 학생이 모두 그 시점에 외국 국적을 취득한 학생만, 아, 이 지원 자격이 있다. 이렇게. 그래서 이제 한국계 외국인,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아, 그런 분들일 텐데, 그런 분들은 이 대부분의 대학들이 고등학교 입학 전에 어, 이 바로 어, 외국 국적을 취득을 한 학생만 어, 지원 자격을 준다. 국적 상실은 그때 안 해도 되고요. 원서 접수 전까지만 그 복수 국적 중에 한국 국적을 버리면 됩니다. 근데 국적 취득, 외국 국적 취득은 어, 바로 이 학생의 고등학교 입학 전에 부모까지 모두 외국 국적을 취득한 학생만 지원 자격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국적 이탈, 국적 상실 신고는 부모와 지원자 모두 대한민국 국적 이탈 상실을 완료한 시점은 원서 접수 마감일까지만 하면 되고요. 대신 국적 취득은 학생이 고등학교 일 학년 이전에 국적 취득이 됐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대한민국 국적자였던 경우는 반드시 국적 이탈 또는 국적 상실 증빙 서류를 어, 제출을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글로벌 인재 전형의 그 원서 접수 형태는요. 온라인 입력과 스캔 파일 업로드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그래서 원서, 입학 지원서, 자기의 뭐 개인적인 정보를 쭉 작성하는 어, 어, 입학 지원서 온라인 입력하고요. 자기소개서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자기소개서와 수학계획서가 있는데 역시 온라인 입력합니다. 한국어로 한 이천 자, 영어로는 팔백 단어 정도로 자소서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한국어로 써도 되고 영어로 써도 됩니다. 그 다음에 출신학교 교사 추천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 이 원서 접수 사이트를 통해서만 제출을 할 수 있어서 어, 이 수업료를 결제한 다음에 원서 접수라고 추천인이 누구라는 거를 적시하고 그분의 이메일을 어, 이 사이트에 입력하면 서울대학교에서 직접 그분에게 추천서 사이트를 보내드리면 그 추천서의 양식에 맞춰서 작성을 그 추천인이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한국어로는 약 천오백 자, 영어로는 육백 단어 정도로 지금 추천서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잠시 후에 그 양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요 내용까지는 이제 온라인 입력, 아, 케이스가 되고요. 지금부터는 이제 나머지 부분은요, 다 이제, 아, 이 우리가 섹션이 전부 나눠져 있습니다. 서울대학교는 그 섹션별로 파일을 업로드 시키는 겁니다. 스캔 파일을. 그래서 언어 능력 증빙 자료 업로드 섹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또는 영어 능력을 증빙할 수 있는 하나 이상의 서류가 있어야 된다. 그래서, 어, 이 공인어학 성적, 그 다음에 어, 표준화 학력 시험 중에 한국어 영어 성적이 있는 경우, 그리고 모든 수업이 한국어 또는 영어로 진행됐다라는 공식 증빙, 뭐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가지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뭐 토픽이 있거나 토플이 있거나 뭐 이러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공인 어학 성적, 그래서 한국어 능력 시험 성적, 토픽 시험 성적이죠. 그리고 영어 능력 시험 성적, 토플, 아이엘츠, 그 다음에 텝스 이런 것들을 어, 제출을 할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성적표 스캔 파일 또는 스크린샷을 제출하고 아이디 패스워드를 어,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예비, 예비 합격자 발표를 하면 성적표 원본을 제출하고 또는 score reporting, 원본을 내거나 score reporting을 신청을 한다. 이런 식으로 해서 아, 제출하니까 원본 성적표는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score reporting 시에 기관 코드도 이렇게 나와 있다라는 거고요. 요건 스캔 파일을 올리고 나중에 아, 예비 합격자가 되면 그때 원본을 내거나 scoring report를 한다. 이런 얘기고요. 자, 순수 외국인 전형은 고등학교 과정의 성적만 제출하는 것이 일반적인 어, 원칙입니다. 그래서 몇몇 예외 대학이 뭐 있지만 어쨌든 서울대학교는 기본에 맞게 뭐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이런 학교들은 다 고등학교 어, 성적표와 아, 고등학교 졸업증명서로 어, 이 가름을 한다, 서류를 낸다, 학력 서류는. 그래서 고등학교 전학년 성적증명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전학년 성적증명서를 제출하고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 졸업증명서 또는 졸업 예정자의 경우는 졸업 예정증명서를 역시 스캔 파일로 아, 제출을 하고 아포스티유 공증과 영사 확인을 받아서 제출을 하고, 원서 접수 때는 아포스티유 공증과 영사 확인을 혹시 못 받더라도 바로 이 예비 합격자가 돼서 최종 서류를 낼 때는 반드시 아포스티유 공증 또는 영사 확인을 받은 성적표와 졸업증명서를 제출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원자의 국적 증명입니다. 그래서 여권 사본 제출이 원칙이지만 여권이 없는 경우는 국적증명서 사본, 신분증 사본 등도 제출할 수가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 다 여권이 있죠. 그래서 부모의 국적증본, 아, 국적증명 역시 여권으로 제출할 수 있고요. 혹시 한부모 가정이나 아, 부모의 사망이나 이혼 등의 경우에는 그거를 증명할 수 있는 저 이혼 협의서, 친권이 명시된, 그리고 사망증명서 뭐 이런 것들을 같이 서류를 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지원자와 부모의 관계를 증명하는 에, 출생증명서 또는 가족관계증명서 이런 것들이 요 서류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표준학력평가 시험 성적표도 선택 서류지만 뭐 이게 없이 합격이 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어, 해당 국가의 고등학교 졸업 학력고사, 대학 진학평가 성적 증명서, 뭐 A레벨, 그다음에 일본 입시시험, 뭐 중국 아, 입시시험, 그다음에 어, 에이씨티, A레벨, 에이피, 아이비, 그다음 뉴질랜드 시험인 엔씨이에이, 에스에이티 뭐 다 좋습니다. 이걸 전부 받는다라고 되어 있고요. 역시 성적표를 스캔 파일로 제출을 하고 어, 스크린샷을 제출을 한 다음에 에, 최종 합격을 하면 아, score reporting을 통해서 원본 서류를 제출하는 이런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SAT, ACT, AP 이런 것들은 다 원래 원본이 없기 때문에 score reporting을 반드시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기타 언어 능력 증빙 자료, 에이치에스케이, 제이엘피티, 어, 제이피티, DELE, DELF 뭐 이런 것들 전부 뭐 토플 뭐 이런 것들도 다 언어 능력 증빙 자료 뭐 이런 걸로 다 낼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요. 이것도 역시 스크린샷 내놓고 예비 합격자 발표가 난 다음에는 원본을 내든가 score reporting을 해서 어, 이 서류를 증명을 해야 된다 그런 얘기고요. 저 사유서가 혹시 필요한 경우에는 사유서 작성이 필요하다 이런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고등학교 school profile 학교 소개 자료 역시 어, 제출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소개 자료에는 어, 교육 과정, 어, 심화 과정 제공 현황, 재학생 수, 재학생 교내 및 표준화 시험 성적 평균 및 분포도, 재학생의 대학 진학률 뭐 이런 것들이 나온 아, 학교 소개 자료를 내는 게 좋다라는 것이고요. 전형 참고 자료라는 거. 그러니까 공인어학 성적이라든가 그다음에 표준학력 평가 시험 말고 전형 참고 자료로 어, 고등학교 재학 기간의 학생의 학내 활동을 파악할 수 있는 서류, 자율활동, 동아리 활동, 수상 등을 또 어, 열 종류까지 별도로 어, 열 개 항목까지 제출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것도 별도로 어, 낼 수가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미술대학 같은 경우에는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하게 되어 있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음악대학과 체육대학은 이제 실기시험, 일 단계 합격자들을 이제 실기 대상자들을 발표하면 실기시험을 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서울대학교 어, 외국인 전형, 순수 외국인 전형 모집 정원이 없습니다. 그래서 수학 능력을 고려하여 별도의 모집 인원 없이 정원 외로 선발하고 충원 인원은 별도로 두지 않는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사범대학의 경우는 정원의 십 퍼센트 정도까지만 선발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지원자하고 경쟁률을 공개하지 않는 게 이 서울대학교의 어, 원래의 방침입니다. 서울대학교만 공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전형 요소 및 전형 방법, 제출한 서류를 기초로 학업 능력, 모집 단위 관련 적성, 언어 능력, 학업 및 학업의 활동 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여 학생을 선발한다. 그래서 접수기간 외 추가 서류 제출은 불가하고 지원 아, 접수 사이트에 스캔 업로드한 평, 서류로만 아, 평가를 진행한다. 그리고 이제 예비 합격자가 되면 스캔 업로드한 서류의 원본을 우편이나 방문 제출을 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라는 거고요. 네. 네, 그래서 어, 원본 서류는 어, 이 발급기관은 직접 발급된 책임자의 서명 공식 직인이 날인, 날인된 서류를 말하는데, 요거가 이제 어, 이 최종 어, 그 이제 예비 합격자가 돼서 최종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이걸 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예술 체육 계열 지원자들은 아, 미술대학은 아, 포트폴리오를 제작해서 서약서 등을 쓰는 그 양식이 별도로 있는데 이걸 보고 어, 이 포트폴리오를 내게끔 되어 있는 학생들한테 아, 포트폴리오를 내야 되는 학생들이 다 요거에 맞춰서 어, 서류를 제출하게 되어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고요. 사범대학 체육 아, 교육과 같은 경우에는 아, 이 서류를 보고 그 다음에 면, 저 실기고사 대상자로 판명이 되면 그 학생들이 실기고사를 어, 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실기고사에는 어, 요 어, 제자리 멀리뛰기나 뭐 턱걸이, 매달리기, 핸드볼, 공 던지기, 백 미터 달리기, 그 다음에 응용 실기로는 어, 농구, 레이업슛, 축구, 장애물 드리블 뭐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음악대학이죠. 음악대학은 음, 예를 들어서 성과물 포트폴리오를 내고 예를 들어서 이 학생들 중에 이 일 단계 합격을 한 학생은 실기고사를 치고 이런 식으로 어, 진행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서울대학교의 그 모집 단위를 보시면요. 예, 인문대학의 인문계열은 학부 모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국문과, 중문과, 영문과, 불문과, 독문과, 노문과, 서문과, 언어학, 아시아 언어문명학부, 역사학부, 고고미술사학과, 철학과, 종교학과, 미학과가 인문대학인데 이건 이 학년 때 과를 선택하고요. 사회과학대학, 자연과학대학 이런 학과는 과별로 다 지원합니다. 별도로. 그래서 어, 공과대학에도 과별로 다, 어, 기계공학, 재료공학 다, 컴퓨터공학 다 과별 지원을 하고요. 그 다음에 농업생명과학대학도 과별로 다 지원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미술대학, 사범대학, 생활과학대학에서 학생 다 선발하고요. 수의예과에서도 학생 선발을 합니다. 그리고 음악대학에서 다 학생 선발하고, 의대에서도 학생을 선발하고, 자유전공학부도 학생을 선발한다. 약학과와 치의과는 외국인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서울대학교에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자기소개서하고 수학계획서 잘 써야 됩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 자기소개서를 보시면 이렇게 어, 여기 지금 내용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대학교 사천 바이트를 이제 자기소개서를 쓰는데 이 아, 진학 동기에 대해서 쓰고, 그 다음에 아, 이 준비 과정에 대해서 적고, 그 다음에 아, 서울대 진학 후의 목표 같은 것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적는 내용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혹시 무슨 어, 정학을 당했거나 뭐 이런 범죄에 연루됐거나 이런 사실이 없다는 것을 어, 이건 뭐 당연히 없다라고 다 사인을 해야 되고, 있다면 이유를 적으라 그러는데 뭐 사실 없다라고 해야 합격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내용입니다. 뭐 그렇게 어, 어렵진 않습니다. 그래서 간단한 이제 자기소개서고요. 추천서, 추천서의 내용은 이제 교사가 작성을 하는데 요 학생에 대한 정보를 쭉 어, 이 주면서 학생의 그 academic achievement나 academic motivation, leadership, 어, 그 다음에 그 협동심, 뭐 그다음 창의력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수준이냐라는 것을 어, 물어보고 요거에 대해서 표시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백그라운드 인포메이션에 대해서 쭉 어, 나열을 하고 이 학생이 어느 정도 공부를 잘했고 에이피하고 아이비나 이런 성적들은 어떻게 받았느냐 이런 것들을 쭉 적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 혹시 정학이나 이런 걸 받은 아, 내용이 없느냐라는 거 이런 것들이 있고 학생에 대한 커멘트를 좀 자세하게 이 학생이 어떤 학생이고 어느 정도 능력이 있고 인성은 어떤지 이 내용을 적게끔 하는 내용이 요게 메인이 되겠습니다. 요게 이 추천서에서 작성을 미리 해야 되는 내용인데 어, 요걸 이미 다 공개를 해서 선생님이 미리 보고 학생에 대해서 어떻게 추천서 써야 될지 안 상태에서 온라인 입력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사유서가 혹시 필요한 학생은 사유서를 써서 십이 년 특례 지원, 아, 외국인 전형의 지원 자격에 혹시 내가 이런 게 궁금한 게 있다. 그러면 그 내용에 대한 사유서를 또 적을 수도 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서울대 글로벌 인재 전형, 이 순수 외국인 전형에 합격을 하기 위해서는 일단 지원 자격이 명확하게 돼야 되죠. 고등학교 입학 전에 부모와 학생 모두가 어, 외국 국적을 취득한 상태여야 되고 원서 지원 전까지는 국적 상실, 한국 국적 상실이 모두 끝난 학생들만 지원 자격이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기소개서와 수학계획서를 잘 써야 되고 추천서, 추천인이 정확하게 추천서를 써주셔야 되고 학생은 표준학력평가시험과 공인어학 성적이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거기에 열 가지 내용의 이 학업 보충 서류 이런 것들을 잘 내고 무엇보다 뭐 성적이 나쁜 학생은 선발되기가 어렵겠죠. 성적이 탁월하게 우수한 학생들, 이런 학생들을 뽑는 전형이 서울대학교 순수 외국인 전형 글로벌 인재 전형 일 전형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서울대학교 외국인 전형 편에 대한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